세상 모든 궁금증 머니
뭐니?
머니,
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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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안녕하세요.
예.
내일도 안녕하십니까?
아유, 항상 안정할 겁니다. 예.
네, 이게 트루먼 쇼에서 나왔죠.
감사합니다. 트루먼 쇼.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 처음에 그 짐 캐리가 나와서 사람들에게 인사하면서.
그걸 한번 좀 봐야 되겠네요.
아,
아,
아, 그 영화 안 봤어요?
진짜 트루먼쇼 나올 때쯤에 영화들 한번 보면은 지금쯤은 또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앞에 좀 하도 오래돼갖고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예.
그죠?
예, 기억이 잘 안 나요.
마스크 같은 것도 철학적인
마스크 정말 좋았었죠.
어,
측면에서 보면 마스크란 영화도 굉장히 우리한테 주는 것들이 많거든요.
사실 마스크 말씀하시니까 생각난다.
예.
토미님 처음 봤을 때 마스크 나왔던 그 말고
예. 짐 캐리.
말고.
여자분.
그 여자 누구였지? 나도 그 여자 좋아하는데.
오, 까먹었어 지금.
그래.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 굉장히 발랄한 여자. 저 굉장히 좋아해요, 그 여자.
그렇죠. 그 느낌이셨어요.
아, 정말?
처음 봤어요. 그렇죠. 그렇게 미인이었어.
와, 나 그 여자 진짜
와.
검색해야지 뭐.
좋아하는데.
아, 이거
그 단발머리, 금발.
그렇죠. 그때 정말 그 뭐랄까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았죠.
예. 럭셔리함.
럭셔리, 아 럭셔리. 이렇게 <laughs>
그 우리 고민님 그 스터디 강남에서 그때 좀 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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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그때 진짜 한 3년 전이었나?
딱 그 느낌이셨어요. 느낌이. 아, 지금도 럭셔리 하십니다.
이름 뭐죠?
뭐야?
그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여자 배우님. 갑자기.
그 영화 볼 때 카메론 디아즈.
어, 여기 있다. 아, 카메론 디아즈.
이 카메론 디아즈가 그 영화가 데뷔거든요.
아, 카메론 디아즈.
아, 데뷔작이었네요.
예, 진짜 저도 보면서 카메론 디아즈 진짜 예쁘다.
아,
예, 매력적이었죠,
진짜.
웬만해서는 제가 그런 <laughs> 생각을 안 하거든요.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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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영화 볼 때. 진짜 예쁘다. <laughs> 또 영화가 끝난 다음에 이제
엄청난, 엄청난 매력을 그렇죠.
네.
잔상이 남아서 저 여자 괜찮다는 표현을 많이 하지.
예, 예, 예.
보자마자 와 예쁘다는 건 카메론 디아즈가 진짜.
맞습니다. 아, 엄청난.
카메론 디아즈는 진짜 모르겠어요. 그 배역이 항상 덤벙거리는 그런 배역으로 나와서 진짜 실제 성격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 여자 굉장히 빈틈이 많고 덤벙거리는 게 굉장한 매력인 것 같아요.
음, 아,
몸매도 몸매지만 성격도 약간
그쵸. 근데 예전에 비해서 지금은 조금 못생겨져서.
뭐,
근데
어, 뭐,
나이가 있으시니까.
대부분 외국인 미인들이 좀 나이를 먹으면 약간 좀 이제 쭈글쭈글해지면서 좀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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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렇기는 하죠, 사실은.
동양계가 좀 나이 덜 먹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네.
정말 짐 캐리 영화들이 뭐 단순히 이런 뭐랄까 좀 웃기는 것도 있지만 그 타임 뭐야 기억을 지우는 그런 영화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연인과의 어떤 그런
아, 그
아,
헤어짐, 예, 그런 거는 굉장히 또 진지한 영화예요.
명작.
그런 게 있었나?
어, 있어요.
네네네.
그게 제목이 그
뭔지 원래 기억이 안 나네요.
기억을 지우는 예, 예, 예.
얼마 전에 재개봉도 했었던 건데,
아, 그 정도 영화가 있었습니까?
네네.
그거는 본 사람들 누구나 다,
슬프니까 보지 말아야 되겠다. 아,
약간 사랑 영화.
어,
예.
슬프겠네요.
진짜 본 사람 누구나, 여전히 그거는 본 사람 모두가 훌륭하다. 이터널 선샤인.
이터널 선샤인.
어, 뭔가
네.
예, 예.
느낌이 보면 안 될 것 같네요. 보면 눈물 흘리는 거 아닙니까? 으 하면서.
아니, 그건 아니고, 그것도 철학적이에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철학적이에요?
사람의 기억에 특정 기억을 삭제를 하는데, 이게 사랑을 갖고 있으니까 계속 너무 힘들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기억을 삭제를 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랑했던 사람을 만나.
아, 어,
만났는데 그 기억은 삭제됐잖아요. 근데도 뭔가 감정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사실은 다시 끌리는 거야.
어,
그래서 다시 사랑을 해.
닭살 돋아요.
슬픈 일이네.
<laughs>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억을 없앤다 하더라도 감정이라는 것은 다시 반복되니까 차라리 기억을 안 없애는 게 낫죠.
슬픈 이야기네, 슬픈 이야기.
정말, 정말 철학이 있는 거 아니에요?
핑크팬더님은 찬양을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니 정말 찬양합니다.
음, 음.
야, 역시 1등 서평가십니다.
자, 우리 오늘의 주제인 부동산 가격 어떻게 측정할까?
할까? 예, 오늘 좀 측정할 겁니다.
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부동산 가격 어떻게 측정할 건데, 토미님 그러면은 부동산 가격을 측정하는 방법이 나름대로 있나요?
저는 지금까지 그 PIR 지수를 좀 약간 믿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 PIR 지수라는 것도 우리가 좀 의심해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요?
왜냐하면 이 PIR이라는 게 사실 이제 가구 연평균 소득으로 주택을 이제 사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를 이제 연평균 소득 대비 주택 가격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몇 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그걸 이제 세계별로 이제 숫자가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 수치가 높은 도시는 비싼 거고 수치가 낮을수록 주택 구입하는 부담률이 작다라고 이제 저희가 약간 이제 비례적으로 이렇게 믿었었는데
네. 네.
근데 이제 이 주택 가격 자체가 최상위와 최하위가 있잖아요. 그게 뭐 어마어마한 뭐 1% 내외의 상류층의 그런 뭐 숫자와 하위, 아예 그 최하위 계층의 평균치를 낸다는 게 굉장히 좀 어폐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것들을 나라별로 이게 정말 평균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최근에 좀 해봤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다고 하면 우리나라가 예를 들면 세계적으로 맥도날드 지수라는 게 빅맥 지수라는 게 있잖아요.
네, 빅맥 지수라는 게 있죠. 예, 예. 환율을 집어넣은.
그걸로 해서 빅맥은 이미 존재하는 물질이니까 똑같은 물질이니까 그 빅맥으로서 이제 뭐 환율 대비 이 나라에서는 얼마 정도로 빅맥을 먹을 수 있는 부담률 뭐
예, 예, 예.
네, 그렇죠.
이런 걸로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뭔가 정확한 물질이 없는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 PIR 지수로 다 우리가 기준할 수 있는가라는 의심이 좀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아, 네.
실제로 지금 이제 홍콩 같은 경우에는 PIR이 19.4 정도 나왔고, 서울은 11.2 정도 나왔거든요.
어.
근데 좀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뉴욕이 5.7이 나왔어요.
네.
그리고 런던이 8.5인데 뉴욕이 너무 5.7이면 너무 낮은 거 아닌가요?
네, 네.
뉴욕 집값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게 뉴욕도 범위가 애매하더라고요.
아, 뉴욕 안에서?
네. 뉴욕을 어디까지 할 것이냐에 따라서 그게 약간 좀 달라지더라고요.
그러면 예. 뉴욕의 낮은 애들이 이거를 다
맨하탄하고,
네.
잡아먹고 있는 건가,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음.
한국도 뭐 낮은 애들은 좀 다 먹겠죠.
네.
아무래도.
그리고 도쿄도 지금 4.8이 나왔거든요.
어우, 도쿄는 좀 제가 할 말이 많죠. 동경은 크게 보면은 4,500만짜리 거대 도시거든요.
네네.
작게 보면은 서울만한 중심 23구가 있고요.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기준하는가에 따라서 아예 달라져
네네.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이게 범위, 파리도 애매하거든요.
버립니다. 예, 그렇죠. 그레이트 파리가 있고.
어디까지를 파리로 할 것인지.
예, 예, 예.
뉴욕도 마찬가지예요. 이를테면 브루클린이라든가 이런 데도 있고, 우리가 그 흑인 많이 산다고 하는 어디죠?
그렇죠. 할렘?
할렘?
예.
할렘도 사실 다 포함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그게 보면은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희 그 썼던 부동산 투자 사이클에 보면 그 내용이 있죠.
이게 결국 환율로 따진다고 하면 무의미하지 않겠냐.
그렇죠. 환율 들어가면 또
그렇잖아요. 1달러가 1,000원인 경우와 1달러가 1,200원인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서 수치가 정확할 수는 없다라고 그 측에도 저희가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렇죠.
음.
어제 어떤 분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일본 여행을 갔는데 옛날에 이제 1,500원대 갔다 오신 적이 있으시대요. 근데 지금 한 1,000원 미만이랍니다.
네.
9,990원? 1,000원?
어디가? 아,
1번, 1번.
일본 엔화가.
일본이, 예, 990원, 예.
가니까, 예, 그러니까 막 부인이 막 확 불타오른대요. 야, 이거 정말 싸다고 막 사러 다닌대요. 그럼 그게 싸진 거냐?
부인의 발이 안 보일 정도로.
그렇죠. 열심히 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자기가 그러는 거죠. 야, 이거 환율이 진짜 무섭구나. 그러니까 집이 싸다 비싸다 비교하는데 의미가 없는 거죠.
그렇죠.
음.
환율 올라가면 비싸지나요? 환율 떨어지면 비싸지나요? 뭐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집값이라는 게 그렇게 볼 건 아닌데
만약에 환율이 지금 일본이 만약에 900원대라고 하면 우리나라 돈을 가지고 일본에 집을 사는 거는 예전에 1,400원대 사는 거보다는 훨씬 낮아지는 거죠.
훨씬 싸진 거죠.
예.
저희가 IMF 맞을 때 떨어지는 그런 형식이겠죠. 예, 예.
40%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그렇죠.
한국 돈으로 산다고 했을 때. 근데 이제 일본에 가서 내가 일본에서 정상적인 일을 해서 그 소득으로 집을 산다고 하면은 그렇게 또 체감되지 않겠죠.
예, 예, 예. 체감되지 않겠죠. 뭐 소득이
예, 예.
일본 사람으로서는 또 다른 개념이죠.
줄었으니까. 예,
우리는
예, 예.
예.
외국인이니, 네.
외국인이니까 이제 갖고 온다는 가정하에
그죠, 그죠, 그죠.
우리 머릿속에는 원이 있는 거니까.
돈을 갖다가.
n이 있는 게 아니라.
그죠, 그죠. 예, 예.
그래서 그 전에 이거 조사하다 보면은 그 책, 저희 책 쓸 때 조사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일본에 집을 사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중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샀습니다. 동남아시아 사람들하고.
몇 년도예요?
근래 생각보다.
최근에?
예. 그러니까 일본 <clears throat> 동경 지역에 뭐 환율 싸지니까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또 미국인들도 많이 사는데 그건 이제 아마 일본계 미국인일 가능성이 높고요. 저희 IMF 때처럼 이제 해외에 있던 사람들이.
검은 머리? <laughs> 검은 머리?
그렇죠. <laughs> 검은 머리.
<laughs>
그러니까 이제 동남아에도 이제 일본인들 많이 가 있으니까 일본계 자금들이 들어와가지고 다시 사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동경에 싸지니까.
뭐, 최근에 그 중국의 신흥 부자들이 외국 부동산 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소문이 여기저기서 다 나는 것 같아요. 서울도 좀 움직임이 있고.
그렇긴 한데 그게 또 한편으로는 정확한 팩트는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를 그래도 국가들마다 자료를 찾아보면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네.
외국인 그 매입 동향이나 이런 것들.
실제로 우리나라도 그 제가 작년에 했었던 게 제주도 누가 매입했는지 그 보고서 발표된 게 있었잖아요. 한국인, 뭐 미국인, 중국인. 근데 실제로는 미국인이 가장 많이 산 걸로.
음,
네, 근데 이제 그 미국인이 아마도 검은 머리 미국인이 아니겠냐라는 <laughs> 얘기를, 예, 예.
음. 그렇겠죠. 검은 머리 미국인이 많이 많이 가능성이 높죠.
<laughs> 네, 얘기를.
음,
또 중국인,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이게 중국인 누가 샀다라는 얘기가 들으면 이제 그 편향이 생기면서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실제로 또 제주도 같은 경우도 그 거기가 특별자치도다 보니까 중국 예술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제주도를 많이 그 입주를 했더라고요.
어.
네,
그 혜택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거기서 그런 사람들이 한두 명 눈에 보이다 보니 아, 중국인이 많이 샀구나라는 편견이 저절로 생기는 것도 있다라는 생각이
음,
음, 음,
들어요. 근데 어쨌든 정작 그때 그 보고서의 기억에는 어쨌든 가장 많이 사는 사람은 한국인이었고 <laughs> 당연히 네.
음,
제 중국에는 그렇게까지 많은 퍼센트는 아니더라고요, 사실은.
음, 음. 그 제주도 외국인 매입 자료는 뭐 통계청 같은 데서 보신 거예요?
통계청이 아니라 KB인가 어디에서 발표를 했던 보고서였어요.
아, 보고서에서 보신 거예요?
물론 이제 네, 예, 보고서 자체가 그걸 근거로 해서 이제 발표한 거긴 한데 제 기억엔 작년인가 아마 제가 블로그에 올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그럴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게 치면은 이제 이게 그 사실은 애매하죠.
음.
뭐가 정확한 것인가에 대해서는.
네. 그래서 이제 그 PIR을 산출하는 조사기관도 이제 국가별로 다 틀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민은행, 한국주택금융공사, 그리고 국토연구원에서 지금 PIR을 산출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뭐 예를 들면 미국이나 뭐 일본이나 다른 해외 같은 경우에는 또 기관 자체가 틀리고 뭐 또 독립적인 이런 것만 산출하는 또 데이터 기반의 또 기관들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외국에는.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 소득도 애매해요.
그러다 보니까 음,
2인 가구를 할 거냐, 3인 가구를 할 거냐, 4인 가구를 할 거냐, 도시근로자를 할 거냐, 전체 근로자를 할 거냐.
아, 그렇죠.
그거 되게 애매해요.
예, 예.
그것도 사실은 소득도.
그죠. 소득 대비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네. 그러니까 왜냐면 소득이 높으면 PIR은 낮아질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또 애매하지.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만약에 뭐 우리 핑크팬더님 월세책 내셨지만 예를 들면 내가 그 나라에 가서 산다고 생각했을 때 뭐 홍콩 같은 경우에 10평당 월세가 한 달 렌트비가 얼마야 라고 해서 우리
그렇죠.
네,
렌트비가 300만 원이래 라고 하면 아 10평당 300만 원이야? 그러면 서울 같은 경우에 10평당 뭐 80만 원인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비교하니까 아 우리나라보다 뭐 4배 비싸구나 뭐 3배 비싸구나 이렇게 약간 어렴풋이 비교를 하는 경향이었잖아요, 지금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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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월세로 비교하는 거 같고, 이제
예, 예, 예.
네, 네, 네.
월 살래, 집 살래 나오듯이, 예, 예, 예.
뭐 2.5배, 3배 뭐 이런 식으로
예. 국제적으로 그렇게 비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국제적으로도요.
그러니까, 그죠.
아무래도 월세를 비교하는 게 가장 정확하긴 하죠.
월세 면적 대비 월세 하는 게 제일 명확하죠. 비율로 나오니까.
음,
그 금액이 문제가 아니고 비율로 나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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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무슨 어떤 기관에서 해외 부동산의 자료나 이런 거를 조사를 할 때는 과연 이제 어, 무슨 기준으로 그 측정을 할까? 그게 이제 예전부터 궁금했었거든요.
음,
그 나라 돈으로 얼마에 나와 있는데, 그러면은 그 홍콩하고 예를 들면 태국을 비교를 한다든지, 홍콩과 뭐 호주를 비교한다든지 이럴 때는 과연 이런 빅맥 같은 이 스탠다드한 물질이 딱 눈에 보이는 물질이 없기 때문에 뭐 정말 소득으로 비교하는 게 맞는 건지 평으로 비교를 하는 게 맞는 건지 정확한 어떤 근거는 없지 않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예.
특히나 우리나라 이 PIR 지수 같은 이런 뭐 그나마 이런 잣대들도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렇죠.
이런 정보나 데이터들이 미국에 비해서 아주 역사가 짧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직은 그렇게 좀 매끈하게 뭔가가 이렇게 데이터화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많지도 않고, 그런 이제 측정법 자체가 많지도 않고, 그죠?
그쵸. 아직 뭐 여러 가지 길이 많지 않죠.
예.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소득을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볼 것인지, 서울에서도 이제 강남 지역의 그 땅값이나 집값이 이제 월등하기 때문에 좀 뭉뚱그려서 서울 안에서만 말하기에는 강남이 사실은 높은 금액을 다 유지를 하고 있을 거고, 또 사실은 지금 어딘가에 가면은 뭐 1억도 안 되는 그런 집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럼요.
그쵸.
지방 가면 3천만 원짜리 아파트도
예.
편차가
있는데.
예, 서울
크죠. 예, 예.
아, 서울에서도.
내에서도 있다 보니까,
아, 그죠. 서울에서도 아파트가 아니면 가능하죠.
그쵸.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가장 낮은 금액을 집값을 뭐 한 6천만 원에서 지금 서울에서 지금 가장 잘 나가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38억씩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러면 6천만 원에서 38억 원 사이에 어떤 평균을 <laughs> 구하는 것도 말이 안 돼요.
오, 말이 안 되죠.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주택의 중위 가격이라는 거를 과연 어떻게 산출할 건지 이런 기관이나 하나 차리시죠, 곰님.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전 세계적인, 개인적으로 전 세계적인 정확한 걸로 하려면은 그 나라의 월세 수익률로 하는 게 차라리
응? 묵은지 연구소.
가장 깔끔하죠.
가장
예, 예.
가장
정확한, 예.
누.
그러니까 미국은 월세, 그 맨하탄은 월세 수익률이 몇 퍼센트다, 뭐 한국 서울은 몇
깔끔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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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퍼센트다. 이게 오히려 더 확실한.
예. 그 몇 퍼센트는 뭐 기준, 뭐 대비 몇 프로나요?
그러니까 월세 내는 거죠.
자기 소득에서?
그 면적 대비 임대료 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자기 소득하고 상관없죠.
아, 몇,
월세를 내는 거니까.
주택 대비, 주택 가격 대비 임대료로 따지면은,
가격 대비
예를
예, 예, 예.
임대료로
들면 월세가 300이다. 그럼 내가 버는 돈이 300인 사람은 거기 못 살죠. 어차피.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근데 그 수익률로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이제 네.
집값에,
집값 대비 이제 월세 금액 이제 비교해한 게
그렇죠. 네.
뉴욕에 예를 들면 뭐 10억짜리인데 월세가 300이다.
비율로 나오니까,
뭐
예, 뭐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뭐 그런 식이죠.
한국에서 5억짜리인데 뭐 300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비율 나오니까 그 비율로 이제
네, 그런 식이죠. 아무래도
매매 가격 대비, 예.
비교를 하죠. 예, 예, 예.
그렇죠.
매매 가격 대비 월세
예, 예. 그렇게 하면 이제,
그렇죠. 월세 수익률로 하면은 그 나라 월세 수익률이 얼마다라는 게
비용.
예, 프로테이지로 나오니까 환율 문제도
나와 있니까. 네.
음,
없고 비율로 나오니까 깔끔하죠.
네. 그러니까
비교하기도 좋고.
음,
해당 국가 수익률이니까. 그러니까
예, 예.
음,
우리나라도 그런 식으로 치면은 이제 해당 아파트 월세 수익률이 지난 10년 평균 얼마인데 지금 몇 퍼센트다라고 하면은 고평가 저평가를 나름대로 결정할 수는 있죠.
몇 프로인데, 이제 그렇죠.
음.
아, 이제,
네.
그래서 이제 어쨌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밀도 대비 가장 집값이 높은 곳이 홍콩이잖아요.
그렇죠. 홍콩, 런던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홍콩과 런던인데, 런던은 지금 뭐 PIR 지수로는 8.5가 나왔는데 저는 이거보다 훨씬 더 높다고 보거든요.
많이 얘기하죠. 그러니까 거기도 이제 중심이냐 아니냐 <laughs> 결국에는
실제로. 맞아요. 뭐 한 one zone이라고 해서 거기 핵심 지역이 one, zone one이에요.
네, 네.
Zone one은 우리나라를 치면 거의 뭐 강남권 정도 되는 그런 이제 핵심 지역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고 거기는 거의 상업지가 많이 몰려 있고 제가 존 2에 살았거든요.
음,
존 2에 살았을 때 한 10년 전에 원룸 뭐 한 7평짜리 원룸이 거의 뭐 150만 원 월세였으니까 지금은 제가 물어보니까 한 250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250, 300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런던이요. 그렇게 따졌을 때 그러면 그거의 두 배 정도 된다는 거잖아요. 홍콩이. 홍콩에 집 한 채 가지고 있으면은 뭐, 어,
당연하죠. 아니, 근데 그게 또 이제 약간 거시기한 게, 홍콩은 도시국가인 거잖아요.
예,
작은 면적, 예, 작은
그렇죠. 하나의 국가죠.
예,
예, 조그만 도시.
면적에 있는 곳에 중국인들도 몰려오고 뭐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집 자체가 부족한 상태에서 그런 일이, 대만도 사실은 되게 비싸잖아요.
땅이 더 없죠. 예, 그렇죠.
네네.
대만도 뭐 장난 아니잖아요.
그렇죠.
거기도 도시국가잖아요. <laughs> 네.
사실상 도시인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데들은 보면 실질적으로 서울 정도 크기, 서울보다 좀 더 큰, 근 정도 크기니까 사실은 단순 비교는 그렇게 볼 땐 좀 힘든 거라고 또 생각을 해요.
사실상. 예, 예, 예.
홍콩이나 대만 이런 데는.
음. 자, 그래서 저희가 결론을 내자면 앞으로 서울의 그 PIR 값은 어떻게 될 건지 각자 좀 생각을 말씀해 주신다면 곰님 어떠실 것 같아요?
저는 뭐 곰스러운 관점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laughs> 말해봐야 곰밖에 안 나올 거라.
아니요. 지금 또 얼마나 또 연구를 많이 하고 계시는지.
곰밖에 안 나오면은 인간의 말을 하면 되지. 뭐, 뭐 이런 얘기를 해야지.
아, 오루사 이렇게 할까요?
<laughs>
아,
평소에 항상 그 연구 분석을 많이 하시고 그냥
저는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금 핑크팬더님과 같이 썼던 책의 이제 논리에 따라서 이게 논리죠, 논리. 저희 이제 저 항상 순환론이라고 말을 하는데 제 이야기 드리면 너는 폭락론이야 이렇게 말을 하지만 이제 폭락은 아니거든요. 돌고 도는데 저희 이제 생각은 그런 거죠. 소득 대비 부채가 너무 빨리 늘었어요. 부채가 많이 늘었고, 뭐 전체가 그러니까 이제 소득이 전체적으로 이제 한 우리나라가 1, 2% 올랐다면 그거에 대해 부채는 이제 그거보다 더 빨리
개인별?
개인별로 하기엔 너무 이제 애매하죠.
늘었거든요. 예, 저 전체 규모로 봤을 때 더 빨리 늘었거든요.
네.
근데 그 나간 돈이 갈 데가 두 군데밖에 없어요, 사실은. 부동산이거나 아니면 이제 고가품인데 고가품 하면 차거든요. 근데 부동산으로 갔을 가능성이 높고 부동산으로 가서 이렇게 집값을 밀어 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채가 과도하게 늘었으니까 장기 추세나 또는 이제 소득이 는 것보다 그렇게 되면 PIR도 아마 더 높아졌을 경향이 있겠고 그러니까 집값이 좀 더 빨리 올라갔을 가능성이 있겠고 이후에 이게 좀 정상화가 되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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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채가 영원히 늘어날 수는 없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소득이 늘어나서 부채가 정상화 될 거냐, 아니 부채가 줄어서 정상화가 될 거냐, 예, 그건 이제 운명이겠죠.
어, 네.
둘 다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데요.
아니, 둘 중에 하나, 아니 그대로 부채율이 유지되는 게 최선이죠. 변화가 없이 이대로 간다. 이대로 가면 좋은데 뭐 돌고 도는 세상에 이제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고 움직이지 않는 것은
부채율이 계속 유지가 된다는 얘기는 결국 이 가격이 유지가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다는 얘기잖아요. 이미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안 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
아니, 그걸 모르죠. 아무도 모릅니다. 부채가 이제 부채로 더 늘어날 거냐? 그러니까 늘어나면 이제 영원히 늘어날 거냐?
에이, 뭐. 에이, 왜 그러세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입장이면서.
아니면 줄었을 거냐? 아니다. 저 잘 모릅니다.
<laughs> 네, 저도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왜 이러세요?
<laughs> 아, 저 이제 논리상 이렇게 돌고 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직
<laughs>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쓴 책은 사이클 책이지 폭락이다 하락하다는 책은 아니니까.
예, 사이클. 아, 그렇죠, 그렇죠. 제 의견은 이제 부채 양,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금을 조달하는 게 중요한데 자금 조달을 이제 할 만큼 한 것 같다 정도로 생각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네.
핑크팬더님은요?
저는 사실은 좀 딴 얘기를 하고 싶은데 PIR을 비싸다 싸다가 문제보다는 PIR을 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소득으로 몇 년 동안 이 집을 사야 된다는 걸 가지고 떠드는데 20년 전, 30년 전에도 사실은 20년, 30년 걸렸거든요.
그때도 비쌌, 예, 항상 그랬어요.
버는 돈으로 집을 살려면, 네, 저희 부모님도 사실은 집을 사셨을 땐 그 빚 다 갚는 게 20년 넘게 걸리셨거든요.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그렇잖아요. 지금하고 다를 건 없거든요. 그렇잖아요. 네.
아니요.
왜요?
맞아요.
지금 50년 걸려요? <laughs> 어차피 대부분 모기지론 30년
100년 걸리진 않잖아요.
아, 핑크팬더님은
하던데?
그렇죠. 옛날이랑 지금
서울이셨죠?
네.
똑같죠.
저희는 부산이었잖아요.
네.
부산에서는 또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소득 대비 집값이 그렇게 막 부담스럽거나 20년을 갚아야 할 정도의 집값이 아니었거든요.
아, 아,
아니, 그거는 이제 한편으로는 자기의 대출 기간과 관련된 거거든요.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 예,
저도 이제 저희 부모님이 20년 걸렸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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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년 동안 갚았다는 얘기는 아니고, 20년 전에 다 갚긴 하셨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정확한 팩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예전에도 제 말은, 왜냐면 이제 이 얘기를 한 건, 지금 너무 비싸다. 지금 버는 돈으로 한 푼도 안 쓰고 10년 동안 해야 된다는데 이게 말이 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20년 전 저희 부모님도 그랬다는 거죠, 저는.
음,
사실은 그 주택이란 게 그렇게 쉽게 원래부터 하는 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치면
음,
음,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음.
그럴 수 있죠. 맞는 말씀이세요. 근데.
그러니까 항상 똑같다.
그쵸.
집을 사는 것은 항상 어렵다.
그러니까 원래 자기 돈으로 사기에는 원래 좀 버거웠던 게 항상 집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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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버는 돈으로는 사실은 약간 무리를 했어야지만 살 수 있었던 게 언제든 집이었거든요. 다만 예전보다는 지금 집들이 좀 훨씬 더 좋아졌죠.
네.
건축 기술도 발달하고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그 차이만 있을 뿐 결국 원래 집을 사는 건 늘 힘들었다가 저는
음, 음, 음,
맞다. 원래부터 그랬다. 그게 무슨 뭐 조선시대, 고려시대 <laughs> 때부터
음,
<laughs> 그때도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때라고 뭐
실제로 그 문록 그런 게 있대요. 조선시대 거기에도 집 사기가 힘들다라는 그런 게 있대요.
음.
실제로 그게 예, 예, 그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양 집값 비싸서 못 살겠다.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볼 때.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토미님은 뭐 어떻게 생각을,
예. 토미님 어떻게?
저는 그냥 어쨌건 다른 거 떠나서 PIR만 봤을 때 지금 서울이 낮지가 않거든요.
결론을. 아, 네.
서울이 뭐 어떤 지수에서는 7.8이 나오고 어떤 지수에서는 11이 나오는데 이 측정 기간마다 좀 틀리는 것 같은데 예를 들면은 11이 나온 데는 뉴욕이나 뭐 잠깐만요.
네. 아니, 그거를 결국에는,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결과적으로는 우리나라도 주택을 하느냐, 아파트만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뉴욕보다도 지금 더 높게 나온 거예요. 뉴욕, 도쿄, 런던. 음. 아파트하고 이제 다른 모든 주택들을 다 포함한 지수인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만약 그러니까 뭐 11로 나온 거는 저는 좀 너무 잘못됐다고 보고요. 7로 나왔을 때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있다라고 봐요.
네.
예. 그래서 너무 이 지수를 멘션하면 예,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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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까 얘기한 PIR이 한국이에요? 서울이 아니라 서울? 서울이 그것밖에 안 돼요?
서울이 이제 어떤 기관에서는 7.8로 발표를 했고 또 다른 기관에서는 11로 발표를 했어요.
그래요? 몇 년 전에는 서울이 10 몇, 15 막 16 이렇게 얘기했던 걸로 가는데.
그러게요. 이 7이면 엄청 싼데? 별거 아니네. 그렇게 하면은 뭔가 이상한데요, 그거는?
그러니까. 분명히 2, 3년 전에 PIR 뭐 서울이 15다 16 뭐 이런 얘기해서 비싸다 막 뉴욕이나 이런 데 비해서 너무 비싸다 막 이렇게 막 뉴욕도 뭐 11밖에 안 되는데 우리 그랬던
그러게요. 원룸 집어넣은 거 아닐까요? 원룸까지 전부 다.
음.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보니까 이렇네요.
그러게요.
서울이 7.8이 나온 지수는 홍콩이 13.5가 나왔고요.
네.
서울이 11이 나온 데는 홍콩이 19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비례적으로 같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홍콩이 19가 나온 데가 대외경제정책연구원 뭐 이쪽에서 조사를 한 지수네요.
이 통계는 기준에 따라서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 누가 했다는 그 말이 생각납니다.
네.
세상에 몇 가지 거짓말.
<laughs>
괜찮은데요? 책 제목으로.
아, 세상에 몇 가지 거짓말?
뭐, 몇 가지 거짓말.
아니야, 그 얘기 항상 써먹거든요.
음.
세상에 제일 큰 거짓말은 거짓말이고 두 번째로는 새빨간 거짓말, 마지막은 통계다. 그래서
아,
마크 트웨인 얘기했나요?
마크 트웨인, 예, 마크 트웨인
이게? 네.
마크 트웨인.
하셨네요. 예.
네.
어,
근데 통계는 정말 통계의 기준을 만드는 사람이야. 기준을 아는 사람에게는 진실인데 일반 사람들에게는 그것만큼 강력한 거짓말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문풍지 연구소에서 뭐 좀 지수를 좀, 적당한 지수를 좀 연구를 해주시죠.
7, 옛날에 그런 걸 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돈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전혀
예.
<laughs>
돈이 안 됩니다. 아무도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하시는 건 좀 돈이 되고 있습니까?
지금 하는 건 재미라도 있으니까.
아, 재미라도.
네, 재미가 있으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또 딴 얘기로 셀 것 같으니
참 다행입니다.
<laughs>
제가 독단적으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laughs> 네.
멋지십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과연 부동산 주택가격 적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laughs> 아,
역시
<laughs> 아니 무슨
멋지십니다.
멋지십니다.
세계적인 석학들도 잘 모르는데, 아니, 그렇잖아요.
석학도 모르는데.
굳이 얘기하면 PPIR을 만든 사람 자체가 로버트 실러 교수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그분이라고 뭐 알겠어요? 지수를 만들었을 뿐인 거지.
어, 그럼 우리가 노벨 경제학상에 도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핑크팬더님?
아,
저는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laughs> 끝내도록 하고요.
왜 그렇게 쉽게 꿈을 포기하시는 건가요?
네. 자, 그럼, 자, 여러분, <laughs> 여러분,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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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포부를 넓게 가지셔야죠. 꿈을 크게,
<laughs>
안녕.
꿈을 크게
예.
<laughs> 자, 다시 그럼 제대로 할게요.
가져라. Boys be ambitious.
자, 여러분, 안녕.
아, 안녕.